아, 오늘 여기가 그 바로 그 사격클럽이군. 가봅시다. 들어가시죠. 와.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어서 오세요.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명지대학교 미래교육원이 야심차게 준비한 극한교학팀 사격 아카데미 편입니다.
빵빵!
명지대학교 미래교육원은 전국 평생교육원 중 유일무이하게 사격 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취미반부터 선수반까지 전문적으로 안전하게 사격을 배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재밌는 걸 모두가 하고 있으니까 저희도 안 와볼 수가 없죠. 저희도 한번 해보고자 오늘 이렇게 사격장을 나와보게 됐습니다.
자, 그럼 저희를 사격의 세계로 인도해 주실 뱅뱅 강민규 교수님과 함께 사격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저는 명지대학교 미래교육원 스포츠예술의 사격 교수 강민규입니다. 저희 사격 아카데미는 취미반부터 선수반까지 모두 두루 다 할 수 있고요. 나이가 많으셔도 어리셔도 모두 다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뒤에 보신 것처럼 권총과 소총 이 두 가지를 나눠서 배우는 과정입니다. 자, 여러분들 미래교육원 스포츠예술 사격 아카데미 과정으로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사격에 앞서 정지훈련을 해야 돼요. 무게훈련. 총을 오래 들고 버티려면은 이 아령을 들고 보통 한 삼 분 정도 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 분을 쉬고 그렇게 반복적인 계속 훈련을 합니다.
아,
배워보도록 할게요. 옆으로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아령을 들고 똑같이 들이마시고 내쉬고 멈춘 상태에서 가만히 있는 겁니다.
아 정지하고 있어서 정지훈련이에요?
네, 그렇죠. 그리고 무거우니까 무게훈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여기서 더 오래 드신 선생님들은 좀 더 좋은 총으로 제가 사격할 수 있게 해드릴게요. 권총 하면은 이제 들어서 정지를 하는 겁니다. 자, 준비, 권총! 여기 보세요. 아령을 보셔야죠. 그렇죠? 아령이 표, 이제 조준선을 생각하고 먼저 떨어지는 선생님이 지시는 거예요. 정말 후진총을 드릴 거예요.
아니, 너무 힘드네요.
자, 그만. 자, 요렇게 하고 이제 자, 먼저 해주세요. 자, 선생님, 선생님. 자, 좋은 총 쓰시고 이제 십 년, 십 년 된 총을 이제 어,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반대쪽 계속 이제 반대쪽 흘러요. 어, 반대쪽으로 어, 풀어주시면 돼요. 그렇죠.
어, 우와, 진짜 반대쪽 보니까 이쪽이 안 아픈데요.
어, 안 아파요.
아픈데요? <laughs>
자, 그럼 이제 어, 실제로 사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안경 착용하시고요. 파지를 오른손으로 잡아주세요. 그다음에 레버를 끝까지 당겨주세요. 자, 그 실탄을 잡으시고 총열 안으로 이제 넣어주세요. 발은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요. 자, 총을 들 때는 호흡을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립니다. 자, 조준선에 들어오면 호흡을 멈추고 격발을 시작합니다. 그렇죠. 아, 잘하셨어요. 자, 한번 표정을 한번 당겨볼까요? 자, 팔 점이네요. 아, 잘하셨습니다.
아,
어, 처음 한 거 치고 굉장히 잘하셨어요. 들이마시고, 자, 내쉬면서 호흡을 다 멈추세요. 자, 조준선을 보세요. 감염자, 감염자, 감염새를 보고 천천히 쭉 격발을. 그렇죠. 자, 똑같은 곳에 맞았죠.
어, 대박! 이 정도면 거의 아니 근데 <laughs>
팔 점. 점수는 팔 점이에요. 네. 그래서 취미반으로 하시는 걸로 자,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어, 실탄 사격이 아닌 코칭 머신이라는 머신을 이용해서 사격 시 이제 사격 전후의 프로그램을 눈으로 확인하시면서 트레이닝하는 과정입니다.
색색깔의 선들이 있는데 이런 것도 어떤 것들을 의미하는 걸까요?
예. 예. 초록색의 과정은 이제 선수가 처음에 이제 사격에 타켓의 조준이 시작되면서 총의 움직임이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은 사격하기 바로 전, 그 다음에 파란색은 사격하는 순간, 그 다음에 빨간색은 사격 후에 이제 마무리의 총의 움직임을 그래프로 보여주는 겁니다.
아, 아,
네. 본인이 어떻게 사격을 했는지를 눈으로 확인하면서 이제 전문 트레이닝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아, 그럼 이 사격 프로그램을 가지고 하면은 본인이 이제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분석을 할 수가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선수들도 훈련 과정에서 본인이 놓친 것을 이제 컴퓨터로 직접 눈으로 확인하면서 사격에 좀 더 높은 향상을 위해서 노력합니다.
아, 네. 아, 그럼 교수님, 이 프로그램을 가, 가지고 같이 사격을 하면은, 어, 그냥 누구나 다 사격을 할 수 있겠네요?
그럼요. 이 사격은 생활 스포츠로서도 지금 저학년서부터 성인, 노인까지 생활 스포츠로 하시면서 이제 정신력, 집중력, 근력, 지구력 등 여러 가지 운동을 병행하시면서 최소한의 이제 멘탈 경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멘탈 경기.
지니 쌤은 이제 우리 김경기 교수님께서 이제 어, 지도를 하셨고요. 네, 테니 쌤은 이제 강민 교수님 제가 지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세 발을 이제 대결을 할 거예요. 지는 선생님께서는 이제 내일 학교에서 이제 커피를
쏘는 걸로.
쏘는 걸로.
네, 그 전 교학생 전체 하고, 예, 저희 저희 과까지 다 해서 한 스무 잔 정도로 이제 쏘는 걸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전체예요? 어.
자, 준비되셨죠?
아, 무조건, 무조건 이긴다,
아하!
네.
진짜.
자, 사격 개시.
아하!
자, 첫 발 쐈습니다. 자, 테니쌤은 팔 점!
어? 팔 점! 또 팔 점이야.
진,
오 점.
오 점입니다.
오 점. 좋아요. 자, 예. 자, 밀어주세요. 자, 두 번째 발 장전하세요.
아, 또 팔 점! 아, 나 똑같은 데를 자꾸 맞아.
<laughs> 사 점.
마지막 사격 개시! 두 분 다 들어갔어요. 흑, 흑지 안에. 자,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이번에 십 점은 노렸는데.
오!
어머.
어, 십 점! <laughs>
<laughs> 저 칠 점입니다.
어, 선전하셨어요.
아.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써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테니쌤의 승리입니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사격을 배워봤는데요. 우리 테니쌤 오늘 어떠셨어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자, 제대로 서야지 제대로 쏠 수 있으니까 자세가 좀 바라지는 거랑 엄청난 집중력을 요구하더라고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아, 네. 저는 사격을 하면서 마음의 안정을 찾았습니다. 어, 사격을 조준할 때 그 과녁과 저만 존재하는 그 순간 아주 안정적이고 평화롭습니다. 약간 명상 같은 느낌? 너무 좋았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사격을 같이 한번 배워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어, 앞으로도 저희 사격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네.
네, 그럼요. 너무 재밌어요.
네.
사격 아카데미에서 다 함께 만나요. 안녕!
안녕.
뺑뺑!
빵빵!
뺑뺑!